네, 안녕하십니까. 비트고입니다. 반갑습니다. 먼저 말씀드릴 게 있는데, 빗썸 거래소 아직까지 사전 등록하지 않으신 분들 반드시 등록하시길 바랍니다. 빗썸에서 뭐 돈 받고 이런 거 전혀 없고요. 나중에 혹시 모를 큰 사건이 있을 수도 있어서 그에 대비하고자 함이니, 혹시 모를 그 사건에 대비해서 꼭 3월 24일 11시 전까지 사전 등록해 놓으시길 바랍니다. 3월 24일 11시부터 원화마켓 거래 및 원화 입출금 등 불가하고 미체결 주문 또한 일괄적으로 다 취소되고요. 방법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은 제 연락처 010-2562-2689번으로 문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친절히 도와드리겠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다른 영상에서 다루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빗썸 홈페이지, 그 홈페이지 공지사항 읽어도 잘 이해가 안되고 어려우신 분들은 문자 남겨놓으시기 바랍니다. 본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사전 등록과 같은 날짜인 3월 24일, 오늘 날짜 19일이니까 지금 딱 5일 남았습니다. 5일밖에 안 남았어요. 다음 주 월요일인데 오후 3시 상장 폐지가 될 1세대 엄청 유망주 코인이었던 이 비트코인 골드 봐보려고 하는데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. 오늘 날짜 기준 거래량은 지금 시각 기준으로 120억에 4280원 거래되고 있고, 여기 유의주의 보이시죠? 확인해 주시고요. 이 코인 같은 경우에 진짜 코인 시장 초기 때 많은 사람들의 그 애증의 비트코인 골드였는데요. 비트코인 캐시, 그리고 비트코인 SV, 그리고 비트코인 골드까지 이렇게 비트코인 패밀리였는데 가족 한 명이 이렇게 떠나가게 됩니다. 한때는 이 코인이 20만원도 넘게 거래가 됐었습니다. 결국에는 이렇게 상폐가 돼버리네요. 코인 시장이 이렇게 무섭습니다, 여러분. 이렇게 남들보다 빠르고 정확한 정보들을 입수하시는 게 중요한 거고요. 이번에 코인원과 빗썸 국내 모든 거래소에서 상폐가 될 예정이기 때문에 더욱더 관심 있게 볼 필요가 있는데요. 지금 거래량이 지금 여기 보시면 지금 엄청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. 중간에 아예 바닥이죠, 바닥. 지금 큰 손들이 지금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고요.
하지만 곧 상폐될 코인이라 우하향하면서 지금 한 번씩 펌핑 지금 나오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1차, 2차 상폐빔이 이미 나온 것 같고요. 조만간 마지막 상폐빔이 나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. 하지만 마지막 한 발이 지금 남았는데 이게 지금 어디까지 올라갈지 지금 기대가 아주 됩니다. 아주 큰 빔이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. 보통 마지막 그 상폐빔이 제일 크게 나옵니다. 그래서 지금 시간이 얼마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빠르게 정보 얻어가셔서 준비를 해야 될 텐데요. 제 개인 연락처 010-2562-2689번으로 지금 비골이라고 문자 주시면 해당 자료 바로 전송해 드리겠습니다. 영상 하단 더보기 보시면 문자 바로 보낼 수 있는 링크도 있으니까 클릭하면 문자 보낼 수 있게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. 거기에 비골이라고 남겨주시면 되고, 차트 지금 분석이고 뭐고 이딴 거 지금 다 필요 없습니다. 지금 한 1분 1초가 급하기 때문에 제 자료 받으셔가지고 최대한 빠르게 바로 매수, 매도, 손절, 익절, 타점 잡으시길 바랍니다. 다시 한번 말하지만 서두르셔야 되고, 지금 상폐가 될 코인이기 때문에 신규로 들어가시는 분들은 자제해 주시고, 상폐 빚만 전문적으로 들어가시는 분들이나 비골에 물려 있으신 분들만 정보 얻어 가시길 바랍니다. 시간이 너무 없기 때문에 복잡한 말, 장황한 말 지금 다 생략하고 최대한 간단하게 핵심 내용만 말씀드리는 겁니다. 영상에서는 뭐 구체적으로 얼마에 들어가야 된다, 얼마에 나가야 된다 타점을 밝힐 수 없는 점 양해해 주시고, 그렇게 문자로 남겨주시라는 거고, 절대 금전적인 요구 같은 거 없습니다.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에 한해서 정보 전달해 드리는 거고, 문의가 굉장히 좀 많이 올 걸로 예상이 돼서 지금 선착순 100분에게만 정보 드리겠습니다. 010-2562-2689번으로 비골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거나 링크 통해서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